갈등 관계에 있는 그 팀원의 업무 평가를 최하위로 줘버리는 공격을 우선 취할 것입니다. 그냥 그 팀원이 스트레스와 정신적 피해로 스스로 그만두게 하는 것이 팀장 입장에서 최선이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팀장의 이런 공격에 어떻게 대응해서 나 스스로 이익을 취할 수 있을까요? 아픈 곳이 발견되었다면 처방전, 진단서 등을 다 지니고 있으셔야 합니다. 나중에 모두 직장 내 괴롭힘에 대한 증거자료가 될 겁니다. 그냥 지금의 유리한 입장과 증거라는 무기를 가지고 오랫동안 팀장을 우려먹는 게 훨씬 장기적으로 그를 괴롭힐 수 있는 좋은 공격입니다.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많은 갈등이 생깁니다. 동료부터 시작해서 위에 상사와도 끊임없이 부딪히죠. 그러나 이러한 부분들은 사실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그냥 팀장에게 이 고민을 얘기하는 거죠. 팀장은 팀이 원활하게 이끌어야 하는 의무가 있기 때문에 이럴 때 중재자 역할을 합니다. 그거 하라고 팀장이 높은 연봉을 받는 거죠. 그래서 팀장에게 고마워할 필요도 미안해할 필요도 없어요. 그게 그의 일인 것이죠. 이런 사소한 갈등은 팀장에게 얘기하면 그가 중재자 역할을 해줘서 회사를 관둬야 할 정도로 큰 이슈는 안 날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팀원이 아닌 팀장과의 갈등이 생긴다면 어떡할까요? 팀 내 최고의 직책인 팀장이기 때문에 웬만한 팀원은 그 팀장을 이기기 힘듭니다. 그리고 정말 악독한 팀장을 만나면 업계의 소문까지 안 좋게 내서 재취업도 힘들게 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애초에 다른 팀원과의 갈등은 몰라도 팀장과의 갈등은 더러워서라도 피하는 것이 좋죠. 그러나 이미 만약 팀장과 갈등이 최고조로 있는 상황이면 어떡할까요? 그냥 더럽고 치사해서 회사를 그만둬야 할까요? 그렇게 하면 재취업도 못한 상황에서 월급이 없어지고 그렇다고 지금보다 더 안 좋은 회사에 연봉을 깎고 가기엔 너무 내 손해입니다. 그래서 손해보지 말고 지금 말씀드릴 해결책으로 상황을 타개하여 개인이 얻을 수 있는 최선의 이득을 갖길 바라겠습니다. 1. 팀장의 첫 번째 공격. 팀장은 그 팀원을 평가할 공식적인 권한이 있기 때문에 갈등 관계에 있는 그 팀원의 업무 평가를 최하위로 줘버리는 공격을 우선 취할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그를 관심사병 같은 위치로 끌어내릴 것입니다. 업무 태만으로 인한 해고는 적법한 사유이기 때문에 이런 위치가 되었다는 이유로 관련 대상자는 극도의 스트레스를 받게 될 것이며 그동안 회사를 위해 해왔던 야근, 특근을 생각하면 더 억울할 것입니다. 또한 자존감의 하락으로 모멸감과 우울감이 와서 정신적으로 힘든 상황이 올 것입니다. 팀장의 두 번째 공격.
첫 번째 공격에 이어 팀장은 할 수 있는 모든 공격을 퍼부을 것입니다. 그냥 그 팀원이 스트레스와 정신적 피해로 스스로 그만두게 하는 것이 팀장 입장에서 최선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마도 시간별로 어떤 일을 하는지 작성 후 보고해 라 같은 말도 안 되는 상식적이지 않은 일을 시켜서 극도의 스트레스를 받게 할 것입니다. 참고로 이것은 직장 내 괴롭힘에 속하는 짓입니다. 즉 상식에서 벗어난 업무를 시키면서 당신을 코너에 몰고 결국 스트레스로 스스로 회사를 그만두게 하는 것이 전형적인 팀장들의 공격입니다. 그렇다면 팀장의 이런 공격에 어떻게 대응해서 나 스스로 이익을 취할 수 있을까요? 3. 팀원의 맞공격. 치사하다고 회사 그만두면 나만 손해입니다. 그동안 꼬박꼬박 들어오던 월급이 멈추고 이직 없이 그만두면 나중에 재취업할 때 왜 중간에 공백이 있었는지에 대해 안 좋게 볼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회사에 원하는 연봉으로 이직을 하는 것이 아니면 더럽더라도 붙어있는 게 나에게 훨씬 이익입니다. 그러나 지금처럼 팀장이 괴롭히면 붙어있기가 버겁겠죠. 그리고 이러한 상황 때문에 정신적이든 육체적이든 고통을 받아서 아픔이 있다면 무조건 병원부터 가세요. 이 정도의 스트레스면 분명히 아픈 곳이 있을 것인데 아픈 곳이 발견되었다면 처방전, 진단서 등을 다 지니고 있으셔야 합니다. 나중에 모두 직장 내 괴롭힘에 대한 증거자료가 될 겁니다. 그 증거들을 가지고 인사과에 신고를 먼저 하십시오. 팀장 같은 윗사람에 있어서 제일 큰 충격은 이런 위법에 의한 신고입니다. 이를 통해 당신은 팀장의 공격에 드디어 반전을 꾀할 수 있고 팀장은 이제 당신이 만만치 않은 상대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이 극단적인 상황에 대처하는 두 부류의 팀장이 있는데 그 두 부류의 팀장에 대해서 알아보고 각각의 스타일에 맞는 공격 포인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알아서 꼬리를 내리는 팀장 스타일. 이 부류가 가장 일반적인 부류입니다. 인사과의 위법으로 신고를 하면 빼도 박도 못하게 모가지가 날아갈 수 있는 상황이죠. 위법을 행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 그 팀원을 잘 달래서 갈등을 없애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이럴 때 당신은 팀장이 꼬리를 내린다고 신나서 더 공격을 하면 안 됩니다. 지혜롭게 현재 상황에서 더 이상의 공격은 하지 말고 멈춰야 합니다. 괜한 연속된 공격으로 오히려 회사의 역공에 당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냥 지금의 유리한 입장과 증거라는 무기를 가지고 오랫동안 팀장을 우려먹는 게 훨씬 장기적으로 그를 괴롭힐 수 있는 좋은 공격입니다. 그것이 훨씬 이익인 거죠. 그렇게 유리하게 지내다가 좋은 이직 기회가 있어 성공적으로 이직을 하게 되면 그것이 바로 진정한 승리입니다. 그래도 꼬리 안 내리고 계속 공격하는 팀장 스타일.
일명 사이코 팀장의 경우가 이런 스타일입니다. 주로 꼰대, 여의도에 많이 있는 스타일인데요. 그냥 자기 분노의 감정에 괘씸하다는 이유로 멈추지 않고 더욱 공격하는 스타일입니다. 언뜻 보면 사이코라서 당황할 수 있지만 오히려 이러한 스타일이 아주 멍청한 팀장이고 이기기가 훨씬 수월합니다. 그냥 계속 면담하면 녹취하고 증거 계속 수집하면 되는 거죠. 이런 애들은 감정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증거로 수집할 만한 말실수와 같은 것들이 훨씬 많으실 겁니다. 단 주의할 점은 이러한 사이코를 대상으로 싸우면 그 맹폭으로 인해 당신이 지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당한 선에서 협상을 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증거자료 일단 잘 수집해놓고 당장의 맹폭은 적당한 사과와 타협으로 한 발 물러나 있으세요. 그러다가 나중에 시기가 오면 그 증거를 바탕으로 인사과 신고 혹은 노동청에 직장 내 괴롭힘으로 신고를 하세요. 신고 후 바빠지는 인사과, 고맙게 당신 대신 싸워주는 노동청을 믿고 그대로 있으면 됩니다. 알아서 그 팀장은 징계를 받을 것이고 이제 당신은 승리하는 겁니다. 이제 당신은 회사 내에서 만만치 않은 놈이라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함부로 당신을 공격하지 않을 겁니다. 이제 맘 편히 이직에 최선을 다하세요. 그러다가 혹시라도 이직에 성공하면 당신이야말로 진정한 승리자입니다. 혹시라도 이직이 안 되면 어쩌라고요? 문제없어요. 그냥 그 이미지로 회사 다니면 꿀입니다. 편안한 회사 생활 누리시고 칼퇴 후 요즘 유행하는 회사 부업하세요. 회사에서는 이제 아무도 당신 못 건드립니다. 주의점! 이렇게 직장 내 괴롭힘으로 신고를 하면 그때부터 당신은 책 잡힐 일이 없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사에서 시키는 업무만큼은 꼭 하셔야 합니다. 물론 지금처럼 억울하게 직장 내 괴롭힘을 받으면 의욕이 떨어져 일을 하고 싶지 않겠죠. 그러나 시키는 업무를 하지 않으면 회사 내에서 업무 태만이라는 카테고리로 역공격을 당하게 되니 일과 시간 내에서만큼은 꼭 일은 하셔야 합니다. 꼭 지키셔서 업무 태만이라는 회사 쪽의 공격은 피하세요.